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시편 12편에서 우리 방금 불렀던 419장 찬송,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아멘. 여러분, convenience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편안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디서 편안함을 느낍니까? 바로 주 날개 밑입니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아멘. 편안함과 평안이 주 날개 밑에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오늘 다윗은 시편 12편에서 그것을 안전한 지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기를, 바로 안전한 지대. 오늘 마음의 밑줄을 그으면서 시편 12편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아멘. 여러분 원하시죠? 안전한 지대를 원하시죠? 여러분의 가정이 안전한 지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서부장로교회가 안전한 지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안전한 지대가 어디겠어요? 바로 주 날개 밑 평안하다. 할렐루야. 시편 17편 8절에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나를 주의 날개 아래 감추신다. 할렐루야. 주 날개 아래 보호해 주실 때 그것이야말로 세이프티 존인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안전한 지대에 하나님이 나를 두시는가? 그것은 세상에 비루한 자들이, 무가치한 자들이, 즉 악인들이 높임을 받고 득세하며 이곳저곳에서 악인들이 길길이 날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다치기 때문에.
세상이 너무 악하고 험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주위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왜 나를 안전한 지대에 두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내가 왜 안전한 지대를 원하는가? 그 이유가 나오죠. 8절 읽어봅니다. 시작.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여러분, 무가치한 비열한 자들, 응? 인생 중에서 높임을 받고 있어요. 진짜 눈 뜨고 못 볼 정도입니다. 아나무인격입니다. 돈 좀 가졌다고, 좀 잘 나간다고 교만을 떨면서 무가치한 인생 중에서, 에노시 인생 중에서 자기가 높대요. 자기는 다 할 수 있대요. 그러면서 곳곳에서 악인들이 날뛰고 있어요. 응? 활보하고 있어요. 활개치고 있어요. 판을 치고 있어요. 득세하고 있어요. 이들이 그냥 날뛰는 게 아니에요. 날뛰면서 사람을 다치게 하고 힘들게 하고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고 불쌍한 자들을 짓밟고 피눈물을 흘리게 하고 마음의 상처를 주고 날뛰고 있어요. 지금 세상은요, 널뛰듯이 귀신들이 날뛰고 있고 악인들이 날뛰고 있어요. 터가 무너졌어요. 의인들은 무엇을 할꼬? 악인들이 날뛰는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주여 도우소서. 여호와여 도우소서. 악인들이 날뛰고 있습니다. 나를 안전한 지대에 두소서. 1절 어떻게 시작됩니까? 여호와여 도우소서. 따라합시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Help Lord, help Lord, help me, help me, help me. 졸지에 건물이 무너졌어요. 그 잔해 속에 갇혀 있어요. 시멘트가 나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흙덩이가 나를 숨을 못 쉬게 하고 있습니다. Help me, help me, help me. 구조대들이 그 주위에 왔다 갔다 하면 나를 찾지를 못합니다. Help me, help me.
마침내 그를 발견하고 그를 안전한 지대에 두는 것과 같은 것이죠. 오늘 이 시대야말로 안전한 지대가 필요합니다. 주의 날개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인데 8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은 운율을 따라서 이렇게 읽는 것이 좋습니다. 시를 낭송하듯이. 그래서 영어로도 한번 읽어보고 한국말로도 읽어보고 여러 버전으로 읽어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8절로 구성되어 있는데 두 절씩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묵상을 하면서 이렇게 네 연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절, 2절, 3절, 4절, 5절, 6절, 7절, 8절 이렇게 한번 읽어보세요. 저는 오늘 새벽 기도 시간이기 때문에 그냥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1절에서 4절, 5절에서 8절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뛴다는 것은 여기저기서 말을 한다는 겁니다. 아주 거짓말, 아첨하는 말, 두 마음에서 나오는 말, 이랬다 저랬다 하는 말, 상처 주는 말, 아무렇게나 말하고 함부로 말을 하고 아니면 그만이지 말하고 거짓 소문을 내고 페이크 뉴스를 떠뜨리고 험담하고 악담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1절에서 4절은 길길이 날뛰는 악인들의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를 악인들의 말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나에 대해서 이런저런 폄하 발언하고 이런저런 소리를 하고 교회에 대해서 욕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의인들이 핍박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언론이라는 자유라는 미명 아래에 함부로 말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언론의 자유, 그게 사람이 죽이는 겁니다. 한 목숨을 앗아가는 거예요. 1절에서 4절은 악인들의 말, 길길이 날뛰는 함부로 말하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5절에서 8절은 악인들의 말에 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악인의 말, 하나님의 말. 여러분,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겠어요? 사탄의 말을 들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말을 들어야겠어요? 우리는요, 이상해요.
악인의 말을 들어요. 거기에 상처받아요. 거기에 힘들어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악인들의 말이잖아요. 교만한 자의 말이잖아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세요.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지 마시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마음판에 새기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흘려보내버리고 악인의 말은 마음에 담아두고. 여러분, 악인의 말은 흐르는 물에 그냥 흘려보내버리세요. 할렐루야. 그걸 왜 담아둡니까? 그 독을 왜 품고 있습니까? 그 악을 왜 내가 가지고 있어요? 이중삼중으로 어렵잖아요. 자꾸 왜 그 말을 생각합니까? 그래서 안전한 지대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 내가 너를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할렐루야. 그거예요. 이게 5절에서 8절의 내용입니다. 따라합시다. 악인의 말. 1절에서 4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5절에서 8절이에요. 아멘. 오늘 먼저 다짐을 하십시다. 쓴뿌리가 있으면요, 은혜 받지 못해요. 오늘 말로 인해서 쓴뿌리가 있습니까? 어떤 분은 상담을 해보면 어릴 때 부모님한테 받은 상처, 말이 다 말이에요, 말. 학교 다니면서 선생님들한테, 친구들한테. 제 친구는 어릴 때 선생님한테 상처받은 말 때문에 학교 다닌 것을 그만두고 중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출가해버렸어요. 그 말 한마디가요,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거예요. 악인들의 말은 나를 죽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살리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6장 63절에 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할렐루야. 영이요 생명이신 양식을 먹어야 내가 살지. 인터넷 떠돌아다니는 말, 이런저런 말, 전화를 통해서 들어오는 말, 문자를 통해서 들어오는 말, 그런 쓸데없는 무가치한 말에 내 영혼 뺏길 시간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에베소 골로새서 3장 16절에 풍성히 거해야지. 할렐루야. 그래야 시와 찬미가 나오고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일평생 살면서 쓰레기 같은 말만 내 안에 잔뜩 넣어놓고 기도하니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성령의 불로 태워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가 너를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내가 너를 보호해 주겠다. 아멘이십니까? 내가 너를 눈동자처럼 지켜주겠다. 아멘. 내 품에 와라. 안전한 지대는 주님 품밖에 없습니다. 여기 1절 4절을 한번 먼저 보겠어요. 여기 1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보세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이유가 있어요. 전에는 경건했는데 이제는 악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전에는 충실했는데 이제는 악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변질되었다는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기가 찬 거예요. 어제까지 아멘 할렐루야 하던 우리의 친구들이 이제는 나를 공격하는 사람으로 바뀌어버렸다는 거예요. 믿음이 다 타락해버리고 만 거예요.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가 지금 점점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도와주세요. 그들의 변질된 모습을 보십시다. 2절에 시작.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전에는 경건했어요. 전에는 충실이 있었어요. 소위 말해서 믿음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을 찬송하는 입술이 이제는 하나님을 형상으로 지음받은 성도들, 사람을 저주하는 입술로 바뀌어버렸어요. 거짓말을 합니다. 거짓말이라는 것은 물거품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거짓말은 물거품이에요. 금방 사라져버려요. 탄로납니다. 아첨한다는 것은 앞에서는 칭찬하고 뒤에서는 욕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마음에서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혀를 끊어버립니다. 아멘이십니까? 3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자랑하는 혀가 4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끊어버릴 자랑하는 혀가 뭡니까? 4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랴. 혀가 자기 거기 때문에 언론의 자유를 말합니다. 마음대로 말하는 거예요. 내 혓바닥 가지고 내가 말하는데 무슨 상관이냐. 함부로 막 찌꺼립니다.
오늘 이 시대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우리는 계속 경건해야 됩니다. 계속 충실해야 됩니다. 계속 주님 안에 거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세상이야 어떻게 돌아가든 나는 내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입의 주인이, 내 혀의 주인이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분이 혀암에 걸렸어요. 갑자기 혀에 암이 생긴 거예요. 수술해야 돼요. 수술하면 어떻게 되느냐? 혀를 잘라야 돼요. 혀를 끊어버려야 돼요. 혀를 끊기 전에 마지막으로 할 말이 뭡니까? 눈물을 주르르 흘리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혀를 잘랐어요. 여러분, 이 혀, 지금 말할 수 있을 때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말할 수 있을 때 고맙습니다. 말할 수 있을 때 사랑합니다 하세요. 할렐루야. 언젠간 혀가 굳을 날이 올 거예요. 이럴 날이 올 거예요. 좋은 말 많이 하세요. 시편 45편 1절에 내 마음에 좋은 말이 넘치게 되기를, 내 혀가 혀의 필개의 붓과 같이 되기를, 시와 같은 언어, 수필과 같은 언어, 감동의 언어를 다른 사람에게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아는 학자의 혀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간사한 혀, 자랑한 혀는 하나님이 끊어버립니다. 시편 52편 4절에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예레미야 9장 8절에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이웃에게 화평화를 말하나 그 마음에는 해를 꾸미는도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무슨 말을 하든지 마지막 날에 심판한다고 그랬어요. 그 혀를 끊어버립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에 무슨 무익말을 하든지, 아니 난 농담이다, 그냥 그렇게 말했다, 아니 뭐 아니면 말지, 이런 말들, 무슨 무익한 말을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신문한다 그랬어요. 심판한다 그랬어요. 이에 반하여 악인의 말에 비한 하나님의 말씀을 5절에서 8절 봅니다. 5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할렐루야. 악인의 말에 비해서 거짓말하고 아첨하고 두 마음을 품어 나오는 그 혀를 통해서 자랑하는 그 말 대신에 여호와의 말씀, 할렐루야. 하나님이 어떻게 말을 하느냐? 내가 이제 가련한 자들의 눌림, 궁핍한 자들의 탄식, 그들의 기도, 그들의 울부짖음을 내가 듣고 이제 내가 일어나서 그들이 원하는, 그가 진정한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나님 오늘 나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안전한 지대에 두겠다. 내가 너의 기도에 응답했다. 내가 네 기도 들었다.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에게 평안을 줍니다. 악인의 말은 우리에게 불안을 줘요. 두려움을 줘요. 기분을 상하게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들으면은 평안이 찾아와요. 기쁨이 찾아와요. 회복이 돼요. 시편 119편 50절 말씀처럼 이 말씀은 곤란 중에 나의 위로라. 이 말씀이 나를 살리는 도다. 할렐루야. 악인들의 말은 죽이는 말이지만은 하나님 말씀은 살리는 말씀입니다. 믿습니까? 여기 안전한 지대란 이 뜻은 1절에 나오는 도우소서, 도우소서란 같은 단어입니다. 아멘. 안전한 지대에 우리를 둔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겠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말에서, 길길이 날뛰는 그들에게서, 뱀같이 날렁거리는 그 혀에서 나를 건져주시겠다는 겁니다. 구조, 구출, 구원, 승리, 번영, 세이프티, 안전 다 같은 뜻입니다. 도우소서란 말하고 여기 안전한 지대랑 같은 단어입니다. 같은 어원에서 나왔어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악인들의 말은 거짓말이라고 시작을 하죠. 하나님 말씀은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신뢰할 만한 거죠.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예요. 아멘이십니까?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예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아첨하는 말로 내가 너를 안전한 지대하리라. 속 다르고 겉 다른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말을 이랬다 저랬다 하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불변해요. 할렐루야. 믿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생명의 말씀을 붙드세요. 치료의 말씀을 붙드세요. 내가 너에게 이른 것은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16장 33절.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이겼다. 할렐루야. 악인들이 날뛰어도 너는 이길 수 있다. 할렐루야. 그 말을 그냥 흘려보낼 수 있다. 그러나 내 말은 돌에 새기듯이 네 마음판에 새겨라. 아멘.
안전한 지대에 두는 말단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것을 6절에서 증명하고 있잖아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하는 은 같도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한데 흙 도가니에 단련하여 7번 걸러낸 것과 같다는 겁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는 1%의 불결함도 없고 거짓도 없다는 것입니다. 정직한 말씀입니다. 100% 진리, 진리의 말씀. 인간의 말은 거짓투성이지만은, 믿지 못할 만이지만은, 나중에 보니까 거짓이 탄로났지만은, 이랬다 저랬다 하는 말씀이지만은, 하나님은 영원 불변토록 동일한 말씀입니다. 진실된 말씀이에요. 내가 믿고 따르고 의지할 말씀, 소망을 삼을 말씀이에요. 시편 19편 8절 말씀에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는 말씀입니다. 보세요. 어떻게 안전한 지대에 둡니까? 여기 12장 7절 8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로다. 지키사, 보존한다, 다 도우고 하나님이 다 안전한 지대에 둔다는 말입니다. 이 악하고 음란하고 패역한 세대뿐만 아니라 앞으로 저 천국에 갈 때까지 영원토록 안전한 지대, 진정한 안전한 지대는 오늘날 성전이요, 진정한 안전지대는 영원한 저 천국인 줄로 믿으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악인들이 길길이 날뛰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의인들을, 기도하는 자들을, 오늘 주의 전에 나온 자들을 지킵니다. 할렐루야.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호해 주시고 protect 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방패도 검도 됩니다. 수비하는 무기도 되고 공격하는 무기도 됩니다. 시편 잠언 30장 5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와 같다. 에베소 6장 17절에 성령의 검이다. 할렐루야. 때로는 방패로, 때로는 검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안전한 지대에 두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말로 씹을 때에 꼭 이 말씀을 찾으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세요. 시편 124편 6절입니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절대 씹히지 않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씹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악인의 이빨에 씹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세요. 하나님 말씀 자체가 안전한 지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왜? 악인들이 곳곳에서 지금 날뛰고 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전에는 경건한 자, 전에는 충실한 충성스러운 자들이 이제는 악인이 되어서 거짓말하고 다니고 아첨하는 말을 돌아다니고 두 마음을 품고 돌아다니고 좀 뭐가 잘 된다고 혀의 주인인 양 자기가 길길이 날뛰고 있어요. 하나님이 끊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들의 이빨에 씹히지 마세요. 아멘이십니까? 교회는요, 악인들이 아무리 날뛰어도 주님이 안전한 지대에 둡니다. 안전한 지대. 예수님의 말씀은, 주님의 말씀은 항상 그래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너에게 평안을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니 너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도 말라. 아멘이십니까? 이게 안전한 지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오늘 표제어 은혜가 됩니다. 영적으로 해석해 볼 때 은혜가 됩니다. 표제어가 어떻게 시작이 되죠? 시편 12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우리의 인도자가 누구입니까? 참 좋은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여덟째 줄에 따라 맞춘 노래. 여덟째 현악기 중에 여덟째 음에 정확하게 어떤 악기인지 모르지만 그 여덟째 줄에 따라 맞춰라. 예수님 따라서 여덟째 줄에 맞춰 노래해라. 여덟째 줄은 성경 8은 새 출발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지 않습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새 출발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악인들의 말에 의해서 상처받았던 거 오늘 다 성령으로 보혈로 씻어버리시고 새 출발하세요. 내가 너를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I will protect you. 할렐루야. 주 날개 밑에 오늘 편안히 쉬. 주 날개 밑 편안하다. 오늘 찬송하는 이 새벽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손 듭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내 주위에 나를 넘어뜨리려고 나를 씹으려고 하는 악인들이 길길이 날뛰고 있습니다. 그들과 맞짱 뜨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가서 도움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의 음성을 들으세요. 내가 너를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내가 너를 책임지리라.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내 딸들아, 아들 딸들아. 아멘이십니까? 주 이름으로 합니다.